안녕하세요. 친절한 경애씨입니다. 발코니라고 하면은 앞발코니, 주방 발코니 보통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오늘은 앞발코니, 안방 바로 앞에 있는 발코니 정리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댁에서 발코니를 정리하려고 이렇게 보니까요, 지금 이 모습인 거예요. 그래서 어떤 발코니를 원하느냐라고 물어봤더니 저쪽에 너무 많은 물건들이 쌓여 있어서 문 좀 자유롭게 열고 닫고 무언가를 꺼내기가 쉬웠으면 좋겠다고 이야기를 했고요. 그리고 여기가 빨래를 널 수 있는 이런 빨래 건조대가 있어요. 그런데 이거를 한 번도 사용을 해보지 않았다 그래요. 물론 건조기를 사용하니까 빨래를 넣을 수 있는 양이 그렇게 많진 않은데 가끔씩 꼭 건조해서는 안 되는 빨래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도 널고, 그 다음에 이불 빨래 같은 거 널 때 보통은 많은 분들이 발코니라고 하면은 그냥 이렇게 어질러져도 되는 공간으로 생각하기 쉽다는 거죠. 한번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하나 드릴게요. 우리 집 공간에서 가장 제일 먼저 정리를 하겠노라고 마음 먹었다면 제일 먼저 해야 할 공간이 어디일까요? 보통은 많은 분들께 물어보면 거실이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제일 많았었어요. 그런데 사실은 발코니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내부를 정리를 하다 보면, 물론 안방, 아이방 여러 가지 공간별로 정리를 하다 보면요, 늘 밖으로 나와야 할 물건들이 분명히 있어요. 그런 게 보면 나 혼자만의 물건이 아니라 가족 모두 함께 사용하는 거, 계절 물품들, 예를 들면 선풍기, 온풍기, 가습기, 제습기, 여행 가기를 좋아한다면 여행용품, 캠핑용품도 있을 거고요. 그리고 운동하기를 좋아한다면 겨울철 되면 스노우보드도 있을 거고 골프채도 있을 거고 여러 가지 정말 물건의 종류가 너무나 너무나 많다라는 거죠. 물론 집집마다 가지고 있는 물건은 그 집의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서 물론 다르죠. 그 사람의 직업이라든가 여러 가지 취미에 따라서도 가지고 있는 물건의 종류가 다 달라요. 근데 이제 여기 같은 보니까요, 주로 이제 운동하는 걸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저기 스노우보드도 보이고, 그리고 밑에 인라인 스케이트 같은 것도 눈에 띄고요. 그리고 큰 그런 겨자쌍도 보이고, 그리고 제습기도 보이고. 그래서 제습기 자주 사용했냐 그랬더니 예전에 살던 집이 좀 습해서 딱 한 번 사용했답니다. 그리고 이곳에 이사 와서 단 한 번도 사용하지 않았다 그래서 저것도 좀 어떻게 해야 될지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저 안으로 들어와서 이렇게 들어가서 여기를 한번 열어볼게요. 이 안에 어떤 것들이 정리가 되어 있는지. 여기를 지금 오랫도록 한 번도 열어보지 않았다고 하니까 이건 역시도 열어보지 않았다라는 거는 없어도 된다라는 물건들인 거겠죠. 그래서 이렇게 보니까요, 역시 뭐 돗자리 있고요. 그리고 여행 갈 때 뭐 캐리어가 있고, 그리고 이거 어디 야유회나 놀러 갈 때 이렇게 한 번만에 착 펴지는 텐트인 것 같아요. 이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어린 아이가 있다 보니까 그네가 있어요. 이런 것들. 그리고 예전에 설치했다고 했던 거라고 하는데 왕자 행거, 그 방의 드레스룸에 설치되어 있던 왕자 행거가 눈에 띄고, 뭐 이렇게 종류가 자질구레한 자그마한 종류들은 없는 것 같아요. 덩치가 큰 것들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아기와 관련된 이런 것들은 또 아이방, 아이 잠자는 아이방이 있어요. 그 앞에 또 발코니가 있으니까 아이와 관련된 것들은 또 아이방으로 옮겨 놓을 거고, 근데 보통은 <clears throat> 현관 앞에 어떤 그런 팬트리 공간이 있는 분들은 밖으로 들고 나가는 물건들, 예를 들어서 캠핑용품이라든가 운동용품 이런 것들은 그 공간이 허락된다면 그곳에 두는 걸 원칙으로 하지만 집집마다 구조가 다 똑같진 않아요. 그래서 여기는 그런 공간이 전혀 없고 여기 발코니가 있어서 이곳에 이제 여러 가지 종류들을 이렇게 담아놨는데요. 이렇게 보고 하고 제가 보고 조금 오래도록 사용 안 하고 앞으로도 사용 빈도가 떨어진다라고 생각이 드는 것들은 좀 처분을 하는 걸 권장할 거고요. 그래서 오늘 한번 여기를 정리를 해서 이 사례자댁이 정말 원하는 대로 늘 문을 열고 닫고 좀 편하게 물건을 꺼낼 수 있도록 정리가 될 거고, 그리고 여기 빨래를 쉽게 넣을 수 있도록 여기도 깨끗하게 정리가 되어야 될 것 같고요. 정리를 한번 하면서 이제 완성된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지금 고장이 나서 사용할 수 없다고 하니까 이건 일단 버리려고 해요. 애들 올라가서 방방 뛰는 것 같아요. 정리를 하기 위해서는 다 밖으로 꺼내야만 이런 물건들이 있으면 정리가 어렵죠. 그래서 일단은 밖으로 끄집어내는 걸 먼저 최우선으로 하고요. 저 창고문을 열어보니까 저렇게 꽉 채워져 있고 들어간 물건은 많고, 그러다 보니까 그 계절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이런 것들이 다 그 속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밖으로 쭉 이렇게 줄 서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정리를 잘해서 얘네들을 다 그 안으로 넣을 수 있도록 자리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제일 중요한 거는 한눈에 보이는 수납. 뭐든지 찾기 편하게.
이런 것들도 플라스틱으로 된 이런 화분들, 또 여기 이렇게 죽은 화분이 있어요. 이렇게 큰 대형 죽은 화분이 있는데, 모든 풍수에서도 보면은 모든 사물은 어떤 에너지가 있다라고 이야기하거든요. 근데 이건 이미 죽었잖아요. 그럼 여기서 굉장히 나쁜 좋은 에너지가 아니고 어떤 흉한 에너지가 나오기 때문에 제일 먼저 이런 거부터 즉시 즉시 치웠어야 되는데 그때그때 치우지 않으니까 이런 것들이 이렇게 쌓여 있다는 거죠. 그리고 바로 여기가 안방인 거예요. 사실은 이것도 안방의 연장이기 때문에 이 공간도 역시 이렇게 흉한 기운이 여기서 깃들게 되면 여기 바로 옆에 안방이기 때문에 악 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발코니 역시도 방처럼 언제나 깨끗하게 정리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팁을 드리자면, 보통 발코니에 보면은 등이 있어요. 등이 보면은 전구가 빠지거나 그게 깨져 있거나 절대 안 됩니다. 제가 예전에 어떤 영상에서 이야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 우리 집에 무언가가 고장난 게 있다라는 거는 우리 집이 아프다고 제가 표현을 했어요. 그런 것처럼 그런 것들은 즉각즉각적으로 빨리 정상으로 만들어 두고, 그리고 이런 구석진 곳, 보통은 이렇게 구석진 곳에 무언가를 문만 닫아버리면 안 보이니까 이렇게 무언가를 세워놓고 지저분한 것들을 넣어도 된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이런 구석진 곳일수록 더 깨끗하게 정리가 되어야 돼요. 이런데 흉한 기운이 깃들면 안 되기 때문에 나 혼자만의 공간이 아니라 가족 모두 함께 쓰는 물건이 들어가는 공간이기 때문에 발코니 역시도 사회적 공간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깨끗하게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깨졌나? <clears throat> 그리고 이거는 도배지인데, 예전에 이 집에 도배할 때 사용했던 도배지라고 하는데, 이제 보통은 각각의 집에 가서 이렇게 보면요, 이 도배지가 다 있어요. 언젠가는 도배지가 지저분해지면 쓸 것 같아서. 근데 제가 몇십 년 동안 사는 동안 이 도배지를 다시 가지고 도배를 한 적은 희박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차라리 처분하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고요. 여기까지 앞발코니 정리가 끝났습니다.
그래서 정리가 안 된 이유가 뭔가 보니까요. 처음에 여기 뭔가가 쭉 있었잖아요. 걔네들이 뭔가 보니까 여기 큰 겨자상이 세워져 있었고, 또 이렇게 길다란 스노우보드가 있었고, 긴 박스 속에 들어있는 도배지, 그 다음에 또 긴 바닥재, 그런 것들이 쭉 세워져 있었어요. 그래서 얘네들이 왜 밖에 나와 있나 보니까요, 여기가 선반이 놓여져 있으니까요, 긴 것들이 하나도 넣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선반을 일단 뺐습니다. 일단은 여기 쭉 늘어져 있는 것들을 넣는 게 급선무이기 때문에 그래서 걔네들을 이제 꺼내서 이제 집어 넣었어요. 넣었을 때도 처음에 넣기 전에 여기가 뭔가가 꽉 차 있었죠. 그래서 뭔가 보니까요, 위에 여행 가방이 두 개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사이즈가 조금 컸고 하나는 작았는데, 큰 사이즈는 바퀴가 고장이 나서 그거 버려야 된다 그래서 그건 버리기로 했고, 그 다음에 작은 사이즈는 여행 가방이 그거만 있는 게 아니라 또 다른 방이 또 있다고 해요. 그래서 그곳에 같이 함께 두어야 하니까 그곳으로 옮기기로 했고, 그리고 또 여기 뭐가 있었냐면 아이가 타는 그네가 있었어요. 그네는 아이 방 발코니로 옮기기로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예전에 설치했던 그 드레스룸에 설치했던 기역자로 큰 왕자 행거가 있었어요. 그게 다 해체하다 보니까 양이 어마어마한 거예요. 그게 있어서 여기가 꽉 차 있었던 거예요. 앞으로도 쓸 일이 없는데 쓸 일이 없다고 해요. 앞으로도. 그래서 앞으로 만약에 사게 되면 이제 붙박이장을 하거나 장롱을 이제 구입하기로 하고, 그건 이제 필요 없을 것 같아서 나눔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그건 일단 꺼내놓고, 그것들 때문에 여기 꽉 차 있어서 여기 쭉 선풍기며 어떤 그 계절이 바뀌어서 나와 있는 아이들이 들어갈 수가 없으니까 여기 줄 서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일단은 선반 하나 빼니까 여기 쭉 늘어서 있었던 것들 다 들어갔죠. 이렇게 보면요, 여기 스노우보드, 그 다음에 아이 그 저기 썰매, 그리고 위에 아까 처음에 위에 있었던 거 그 텐트, 밖으로 들고 나가는 모기장, 이거 다 바깥용품들. 그래서 밑에 보면요, 뭐가 들어있나 보니까 이게 겨자상이 옆으로 이렇게 세워져 있으면 참 좋겠는데 사이즈가 안 맞아서 어쩔 수 없이 벽 쪽에 붙였어요. 그래서 정돈을 할 때는 원칙이 한눈에 보여야 하고, 그 다음에 찾기가 쉬워야, 한눈에 보여서 찾기가 쉬워야 되고, 그리고 꺼내기가 편해야 사용하게 되거든요. 꺼내기가 불편하면 사실은 잘 안 쓰게 돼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기다가 세운 이유는 이 방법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자주 사용하는 물건이 아니기 때문에 뭐 자주 해봤자 1년에 한 번, 2년에 한 번, 뭐 몇 년 동안 일단 안 썼다고 하니까요. 그래서 해놓고, 그리고 정말 필요로 할 때는 한 번쯤은 좀 불편함을 또 감수하면서도 꺼낼 수 있도록 요거만 꺼내면 옆으로 이렇게 돌려서 꺼내기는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선풍기, 계절용품 선풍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제습기, 이런 것들이 여름에 사용하는 것들이에요.
그리고 아까 밖에 세워져 있었던 벽지, 요거 저기 아이 방이 너무 낙서가 많아서 벽지를 다시 도배를 할 계획이 있다 그래서 요거 그대로 붙이기로 했고요. 요거는 그 불판이에요. 전기 꽂아서 고기 같은 거 구워 먹을 때 흔히 쓰는 건데 이것도 몇 년 동안 한 번도 사용을 하지 않았다고 하지만 그렇다고 이거를 좀 처분하기 그렇고 시댁에 갖다 드리기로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건 아마 임시로 지금 제가 일단 넣어놓긴 했지만 요건 빠질 거예요. 그리고 뒤에 저 큰 상보다 조금 작은 사이즈의 상 옆에 세워져 있어요. 요것도 꺼내기가 그렇게 어렵진 않을 거예요. 다 보이니까. 그리고 밑에는 이제 밖으로 들고 나가는 것들 주로 이렇게 정리가 되었고요. 이게 다예요. 그리고 위에는 요거는 전선, 그 다음에 이거는 여러 가지 공구들. 예, 여기 공구, 요건 공구고, 요렇게 정리가 다 되었습니다. 이것들이 밖에 쭉 세워져 있었던 것들이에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사용하지 않는다라고 판단이 된다면, 앞으로 사용할 일이 없다면은 빼내는 걸 저는 권장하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살아가면서 우리는 분명히 밖으로 나갈 버려져야 할 물건들이 분명히 생겨나요. 그런데 그런 것들을 미루지 말고 그때그때 빨리 해서 공간 확보하고 쭉 늘어져 있는 걸 될 수 있으면 안 하게 되겠죠. 그렇게 되면. 그래서 이제 이렇게 처음에 여기 이제 원했던 대로 빨래 넣을 수 있도록 해드렸고, 그리고 뭔가를 꺼낼 때 손쉽게 꺼낼 수 있도록 문 잘 열리게 이렇게 했고요. 그리고 여기 세워져 있었던 바닥재는 바닥에 깔았어요. 이렇게 까니까 맨발로 다녀도 차갑지 않고 참 좋으네요. 그래서 이렇게 오늘 앞발코니 정리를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올 거고요. 좋으셨다면